도시에 불을 밝히고 온갖 기계들의 움직임을 부여하는 전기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때문에 우리 생활의 필수 에너지인 전기와 연관된 직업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여긴 삼성건설 건축전기를 담당하시는 권호연 부장님의 사무실이다.
예, 삼성건설의 권호연 부장입니다. 맡은 업무는 전기 CE로, 전기 CE는 Chief Engineer 해서 전국 현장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현장이든지 오피스, 그 다음에 일반 공연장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전기공사 기술자는 일단 건축물에 포함되는 전기에 시설하는 부분인데, 일단 건축전기, 그 다음에 주택전기, 플랜트 전기, 그 다음에 토목전기로 구분하고 있는데,
전기공사 기술자란 발전소에서 보내져오는 전기를 일반 가정용, 공장용, 통신용 등 필요로 하는 장소나 사용 목적에 따라 전기 배송 공사를 하는 일이다. 우리 사회의 원활한 흐름을 위해 전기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 때문에 각 건물의 전기 관련 시설은 철저한 보안관리 아래 통제되고 있다.
전기공사 관련해 가지고 기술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고등학교를 나와도 상관은 없고, 고등학교에서는 일반 전기과라든지 전자과 아니면 전산과 이래 가지고 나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부 같은 경우에는 전기공학과라든지 아니면 전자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 아니면 컴퓨터공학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부분에 계시는 분들은 거의 자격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자격증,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되고, 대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기사 1급이나 기사 2급 취득하셔가지고 시공에 참여하시면 가능합니다.
전기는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지만 모든 것을 한순간에 앗아갈 수 있는 막강한 파괴력도 지니고 있다. 때문에 공사 현장을 여러 번 돌아보고 확인에 확인을 거듭해야 하는 꼼꼼함과 책임감이 전기공사 기술자에게는 반드시 필요하다.
힘든 점은 일단 현장이라는 조건 때문에, 그러니까 서울이라는 거기보다도 지방에 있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해외에서 하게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해외든 지방이든 인생에 있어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보람이라고 하면은 건축물을 일단 준공시키고 나서 기능을 제대로 했을 때 상당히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차피 준공을 하게 되면은 하기 전에 과정이 상당히 좀 많은데 그 부분을 충실히 했을 때 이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아주 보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기공사 기술자 권호현 부장은 전기공사 현장을 꼼꼼하게 돌아보고 있다.
이 두께가 제법 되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전화, 두 포트가 지금 전화고, 그 다음에 데이터, 그 다음에 광포트 그래가지고 인터넷이나 이런 전화, 인터넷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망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가에서도 국가 정책적으로 저탄소 에너지를 강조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탄소 배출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줄어야 되기 때문에 전기 관련해 가지고 에너지 생산 외에도 태양열이라든지 지열이라든지 아니면은 풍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활용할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일 자체는 무궁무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10개 대학 전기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응답자 중 10명 중 6명이 앞으로도 유망한 직종으로 전기 분야를 꼽았다. 전기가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이 있는가? 인류 문명에 비약적인 발전을 가져온 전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조절하는 전기공사 기술자야말로 우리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또 인류가 존재하는 한 항상 필요로 하는 중요한 사람들일 것이다.